안녕하세요. 닥터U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나이 없이 살기입니다. 아, 나이라는 것은 뭐 다 아시죠? 네, 태어나서 지금까지 오늘까지의 햇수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 나이를요, 내가 언제부터 알게 됐을까요? 네, 태어나자마자 알게 됐을까요? 네, 그거 아니라는 거는 다들 아시죠? 나이를 알게 되는 것은 음, 한 삼 세 전후입니다. 삼 세 전후로 해서 이제 내가 내 나이를 알게 되는데, 이것도 뭐 내가, 어, 내 몸을 느끼고 깨닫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부모로부터, 특히 이제 엄마로부터 배워서 하는 거죠. 가르쳐, 엄마가 가르쳐 주기 때문에 아는 거거든요. 어떻게 가르쳐요? 네, 생일 파티 해주죠. 네, 그리고 어, 몇 살, 뭐 그러면 이제 손가락으로 세 살 이렇게 대답하는, 이걸, 이걸 갖다 이제 반복함으로써 내 나이를 알게 됩니다. 유치원 가도 이제 나이 얘기를 하게 되고요. 아, 그리고 이제 학교 들어가도 이제 나이에 따라서 학교 들어가잖아요. 네, 그래서 나이를 더 알게 되는 거죠. 이후의 삶은요, 아, 나이를 인지하고, 아, 따지기를 계속하는 삶이죠. 내 나이는 어떻게 할까요? 네, 매년 생일을 차립니다. 네, 그럼으로써 이제 나이를, 아, 확, 확인하게 되죠. 두 번째는 남의 나이 알기 그리고 따지기입니다. 아, 선후배, 그리고 윗분, 아랫사람, 형 동생, 언니 동생, 아, 손위, 손아래, 어르신 전부 다 남의 나이를 알고 따지는 거죠. 세 번째는요, 나이 원하기입니다. 청소년들은 어떤 나이를 원해요? 어른 나이를 원하죠. 미혼 여성은, 음, 어떤 걸 원해요? 삼십 이하의 나이를 언제든지 원합니다. 요즘 뭐 좀 달라지긴 했습니다만은. 중년 여성은 뭘 원할까요? 사십 이하 또는 오십 이하의 에, 나이를 원합니다. 네 번째는 나이 개탄하기입니다. 아, 너도 내 나이 돼봐. 내가 십 년만 젊었으면, 내가 너만한 나이에는, 다 나이 개탄하기입니다. 다섯 번째는 나이를 모르고 있다가 갑자기 또는 문득 깨닫기, 예, 이런 거죠. 아, 나는 마음은 젊은데 언제 보니까 내 몸과 마음이 따라주지 않더라. 이게 내 나이 깨닫기입니다. 여섯 번째는 나이 대접 받기입니다. 아, 나이 대접은 나이에 따라서, 어, 받들거나, 나이 많은 사람을 받들거나 체면을, 어, 세워주는 것. 이게 이제 나이 대접이죠. 그래서 아, 나, 상사는요, 나이가 많아야죠. 만약에 나이가 적은 상사가 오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걸 못 견뎌합니다. 이게 이제 바로 나이 따져서 나이 대접 하기입니다. 이런 유행가가 있더라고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네, <laughs> 죄송합니다. 노래를 잘못 불러서. 어쨌든 네, 이것도 나이를 의식하는 거죠.
네, 사랑하고 싶으면은요, 그냥 하시면 됩니다. 자, 나이의 진짜 의미는 뭘까요? 나이는요, 내 생각이 정하는 겁니다. 내 몸이 알거나 내 몸이 정하는 게 아니죠. 많이들 노화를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아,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노화는요, 내 몸맘의 지나침이 누적 때문입니다. 물론 이제 시간에 따라서 더 누적되는 건 맞지만은 내가 지나치기 때문에, 그걸 누적시키기 때문에 에, 그래서 노화가 오는 거거든요. 물론 최대 수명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몇 살까지, 네, 그때까지 살면은 뭐 모든 생물은 아, 다 죽습니다. 한번 동물을 볼까요? 아, 동물이 나이 따지고 사는 거 보셨어요? 네, 동물은 나이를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죽을 때까지 신나게 살죠. 자, 그래서요, 선택은요, 아, 내 생각이 정하는 나이에 따라서 살 것인가, 아니면은 그냥 나이 상관하지 말고 내 몸에 맞춰 살 것인가, 이게 선택입니다. 내 몸에 맞춰 사는 것을 나이 없이 살기라고 합니다. 자, 이제 나이 없이 살기 시작해 볼까요? 네, 첫째는 당연히 에, 나이라는 것은 없다입니다. 꼭 나이를 갖고 싶으세요? 네, 그러면은 팔십오 세 이후부터 가지시면 됩니다. 그 이전에는요, 나이도 없고 알 필요도 없고 따질 필요도 없습니다. 어르신으로 불리고 싶으세요? 네, 그것도 팔십오 세 이후입니다. 두 번째는 현재의 내 몸에 만족하라입니다. 아, 만족하지 않으세요? 네, 그러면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그 훈련을 해보세요. 내 몸맘 회복 훈련, 쉼 숙면 훈련, 생각 줄이기 훈련, 그리고 둔감 훈련입니다. 네, 요것만 하셔도요, 이 주에서 일 개월이면은요, 상당한 기력을 재충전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현재 내 몸으로 항상 새로운 것 하라입니다. 네, 첫째, 에, 새 일하기. 네, 은퇴하지 마세요. 둘째, 새 친구 사귀기. 네, 이제 친구가 없다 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새로 사귀면 됩니다. 세 번째, 새로운 것 배우기. 무엇이든 좋습니다. 이제 새로 배워가세요. 네 번째, 새로운 곳 가보기. 네, 물론 여행이 되겠죠. 뭐 어디든 가보세요. 다섯 번째, 남의 도움 없이 혼자 생존해보기. 여섯 번째, 그래도 내 몸 만들고 싶으세요? 예, 그러면은 백세 살, 네, 백세 살 내 몸만 만들기. 네, 일곱 번째, 놀기입니다. 이렇게 한번 노래 불러보세요. 노세 노세 지금 노세 어려서는 못 놀았으니. 네, 지금 놀면 됩니다. 네 번째는 나이 따지는 남, 네, 을 나이 없이 대하기입니다.
내 나이를 묻잖아요. 뭐 이런 경우 많이 있겠죠. 네, 그러면은 네, 딴청 부리세요. 내 나이가 몇이더라? 이렇게 딴청 부리면 됩니다. 뭐 제가 종종 듣긴 합니다만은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참 젊어 보이세요. 네, 이게 이제 칭찬이긴 한데요. 결국은 나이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적당히 시큰둥하게 반응하시면 됩니다. 또 누가 나이 호칭을 하잖아요. 네, 이런 게 나이 호칭이죠. 어르신, 할아버지, 네, 이런 나이 호칭에도 그냥 시큰둥하게 반응하세요. 당연히 나도 남을 나이 없이 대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십 세부터 팔십오 세까지는 다 같습니다. 네, 나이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다 친구로 대하면 됩니다. 당연히 나는 나이 호칭을 쓰지 않습니다. 누구 보러 어르신 또는 할아버지 이런 말을 쓰지 않는 거죠. 나이 대접도 받지 않습니다. 네, 그래도 꼭 누가 해주면은요, 그냥 뭐 감사히 받기는 해야 되겠죠. 절대로 당연한 것은 아닙니다. 내가 받지 않으려고 하는 거니까요. 나이 대접을 원하시는 분이 아직도 있다면은요, 네, 그러면은 해드리면 됩니다. 그래도 원하지 않는 분들은요, 그냥 친구로 대해드리면 됩니다. 나보다 나이가 많다고 하더라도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제 생일 기념은 되도록 하지 마세요. 꼭 생일을 자식들이 차려주겠다고 한다면은 거기다가 나이는 얹지 마세요. <laughs> 나이 필요 없습니다. 네, 결국 나이란 사람의 생각이 만들어낸 숫자에 불과합니다. 네, 이제부터 나이 없이 사세요.